내가 영원히 네 곁에 있는 게.
넌 방금 네 친구를 떠밀어버린 날 원망하지 않아?
<laughs> 이제 더 선명하게 보일 뿐이야. 너를 영원히 떨쳐낼 수 없다는 걸. 그렇다면 널 받아들여야겠지. 일부가 되거나.
<laughs> 그래, 이제 넌 완전히 내 거야!
어? 네가 어떻게 아공간을... 그건 섀도우 밀크 쿠키님만 가능한 건데.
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다.
내가 이름 또한 기꺼이 나누어줬지. 또 다른 거짓의 쿠키, 퓨어 바닐라 쿠키.
허!
지금 우리의 힘이라면 못할 게 없어. 모든 것을 거짓의 힘으로 눈을 가리고 우리의 발 아래에 둘 수 있다고. 거짓이여, 곳곳에 스며들어 몸을 불리고 옮겨다니며 모든 곳으로 퍼져라. 이 섀도우 밀크 쿠키가 이르노니 그야말로 거짓이 어디에나 있도다.
과연 그럴까요?
어? 아공간의 연결이 깨졌어. 아니, 완전히 잡아먹혔어.
섀도우 밀크 쿠키님!
이 망할 반푼이 쿠키가 감히 날 속이고 내 아공간을 읽어! 으아! 내 소울심 내놔! 이 빌어먹을 반푼이 쿠키가!